100일의 찬양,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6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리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본문의 다니엘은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발탁됩니다. 이 바벨론 나라가 메대파사가 결국 페르시아 파사로 이 변화되어가는 모든 과정에서 가장 높은 지도자로 항상 탁월했던 것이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수많은 정적들이 다니엘의 약점을 찾았지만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했기에 다니엘에게 있어서 오직 한 가지, 하나님 믿는 신앙이 언제나 그에게 약점이었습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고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그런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다니엘의 믿음이 나타나죠. 첫 번째로 다니엘은 이런 도전 앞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철저했다, 완벽했다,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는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언제나 기도하고 정말 영적인 고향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그 습관을 이렇게 위기 때에도 자기가 기도하는 걸 감춰야 하는 때도 변치 않고 했다. 기도의 습관을 철저하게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 때에 습관대로 기도했다는 것도 놀랍지만 이런 위기 때에 감사로 기도했다는 것은 더욱더 놀랍습니다. 다니엘은 내 생명이 큰 위험에 놓인 것을 알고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로 기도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4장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다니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감사하고 지난날의 수많은 위기 때도 동행하시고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지금 만난 위기도 하나님 넉넉하게 도와주실 수 있음을 믿음으로 감사하고 심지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도 다니엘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믿는 것이 가장 큰 약점이 되어 있는 다니엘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조금도 변치 않았습니다. 이런 다니엘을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더 높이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 대한 변함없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큰 위기의 때도 변하지 않는 믿음, 변하지 않는 감사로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은 다니엘처럼 우리 모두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